또 저기 먼 친척 어르신 중에는 야 그거 너 그거 잘하는 거 알리는데 왜 오픈하냐, 오픈하면 너 혼자 돈 벌어야지 라고 하시는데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What up, yo, 알피큐입니다. 네, 전 재산에다가 제가 경험상 할 수 있는 풀풀풀 풀 레버리지 있어서 실전 주식 투자 매매 기록에 관한 영상 일지 일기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화요일 어, 세 시 십 분 정도고요. 십 분 정도고요. 오후. 인생 목표는 아니지만 중요해서 목표인 일조를 저희 초반에 기록하는 거. 강세장에서 주도주 업종군은 순환함, 다가, 순환하며 다가고 그 업종 중에서도 종목들은 순환하며 다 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인터넷 아이티 이슈 아이들이 날아가고 그리고 작은 이 차 배터리 그리고 BBI 중에 바이오 제약 등등이 날아가려면 뭐다? 코스닥이 날아갈 때 같이 날아갈 거다. 그때는 뭐 카카오가 네이버가 쉬면서 갈지 한 명씩 순환하면서 갈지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제가 문득 오늘 카카오와 네이버 가면서 최근에 삼성 에스디아이 올라갔던 거 보면서 제가 예전에 여기 영상도 올려드리겠지만 작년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 저녁에 양재 치킨집에서 동창회 하면서 만나면서 제가 십육일 월요일 되면 당장 와이프 몰래 사천만 원 투자하고 있는 제 동창에게 저기 오른쪽 위에 여기 칠 분 이십 초, 이십사 초인가 오 초부터 영상 띄워드릴게요. 클릭하면 바로 보실 수 있는데 십육일 월요일 되면 당장 카카오 칠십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 삼십 퍼센트 사라. 이 친구 성향에 맞춰서. 근데 결국에는 예상대로 안 샀다고 했죠. 알아서 하겠대. 그래서 응 그래 알았어 라고 했는데 오늘 물어보니까 아직도 안 산 것 같아요. 어쨌든 아쉬운 건 그날 십육일 기준 제가 보니까 오늘 지금 가격이 조금 더 내렸지만 십육일 중간 가격에 칠십 퍼센트 더 이천팔백만 원 넣었으면 오늘 기준 거의 사천만 원 됐을 거고 삼성 에스디아이 그날 가격에 삼십 퍼센트 천이백만 원 들어갔으면 이천만 원 가까이 됐어서 사천만 원은 오늘 기준 육천만 원 가까이 됐을 거다. 그리고 제가 그 친구한테 그랬죠. 사천만 원이 한 일억에서 일억 천 정도, 일억 전후로 가면은 그때쯤 팔면 될 거다. 근데 그 친구는 결국 듣지 않고 아직도 그 동창들은 박셀바이오 같은 거, 뭐 그분, 그 친구들은 이제 제가 유튜브 하는 거 아니까 굳이 따로 채팅방에 그래도 카카오 사야지 얘들아, 삼성 에스디아이 사야지라고 굳이 말 안 해줬지만 뭐 알아서 듣고 판단하고 자, 자기 각자 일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들이니까 지인이 박셀바이오를 사서 대박 났고 뭐 뭐를 하고, 근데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주린이라는 지인은 건너 지인이라죠. 박셀바이오 덕분에 대박 났잖아요. 어떻게 될 거냐? 그분은 이렇게 된다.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무서워서 익절을 해서 성공을 했더라도 결국에는 육 개월 뒤 일 년 뒤에 고점에서 지수가 다 오르면 재매수할 거다. 제시 리버모어가 한 말, 상승 초기에 항상 개인들이 먼저 돈을 도-, 벌고 가장 많은 금액은 개인들이 갖고 있지만 그것은 언제나 금액은 계좌상의 평가 금액으로만 남는다. 가을이 끝나고 다시 겨울이 오면은 결국에는 여기서 좀 우연히 아무것도 모르는 주린이에서 우연히 박셀바이오 몰빵해서 돈을 벌었다는 것 자체가 그분은 굉장한 주린이라는 거고 그냥 로또 사는 거랑 똑같다 그랬죠. 근데 아직도 제 주위 지인들조차 가족들조차 아직도 도박과 투자를 구분을 못하는 것 같다. 이것도에 대한 기본적인 공부도 안 돼 있고 어떤 친구들은 십 년, 이십 년 했는데도 그래서 영상으로 그냥 남기게 됐다, 겠다라고 제가 시작했던 계기가 되기도 했다 그랬죠. 그 아무것도 모르고 우연히 몰빵해서 번 그분은 어이구 어이구 익절, 예를 들면 한 오억을 벌었어. 그러고서 나중에 육 개월 뒤 일 년 뒤 시장이 미쳐 날뛰면 다시 풀 레버리지 들어와서 레버리지 아니더라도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 고점에서 재매수. 결국 강세장이 끝나고 개미들은 아무도 벌지 못했더라 거의. 이게 여보, 역시 이번에도 다르지 않다. This time no difference. Still same. 그러나 아직도 내 너무나 마음이 아프지만 내 친가 친척 동생 지인 사촌 동생 다 전부 다 동생이 할 때마다 말해줬는데 여전히 똑같은 말을 해서 <laughs> 아니 내가 유튜브 하는 것도 아는데 똑같은 말을 하길래 그냥 말하지 않는다. 영상으로 봐라 라고 하는 거고요. 오히려 제가 항상 말했던 것처럼 어, 생각보다 가까운 지인이 아니었는데도 영상 한번 보고 자기 안목이 트여서 어? 형이 맞구나 라고 생각해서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이거는 가까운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되는 게 아니더라. 또 저기 먼 친척 어르신 중에는 야 그거 너 그거 잘하는 거 알리는데 왜 오픈하냐, 오픈하면 너 혼자 돈 벌어야지 라고 하시는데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네, 오픈해도 못해요. <laughs> 나는 나는 언제 샀고 뭐 샀고 언제 샀고 뭐 샀고를 계속적으로 거의 매일 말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다가 오르면 물어보더라. 오르면 지금 사도 되나요? 지금 사도 되나요? 아니 내 기록 일지 뭐 이거에 대한 얘기는 제가 어저께 그저께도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야 코인 같은 거라도 존버했으면 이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지만 아니라고. 강세장에 주도주를 옳게 업종 분산해서 종목 분산해서 봄에 심어서 가을에 걷는 게 농담이 영 점 영일 퍼센트로도 아닌 제 주식에서 목표인 육십 살까지의 일 조, 육십 살의 일 조 이거 보여드리고 있는 거다. 판단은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고요. 지금 요즘에 뭐 일요일하고 수요일 밤 열 시 반에 실시간 스트리밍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깜빡하지 않으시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내일 밤 뵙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누구야? 지금도 카카오 칠, 삼성전자 삼십 아니면 내가 아까 오른쪽 위에 올린 영상 있지? 거기 보면 알겠지만 뭐 칠 대 뭐 오십 대 이십오, 이십오 사든 비비아이를 그건 알아서 하되 아직도 늦지 않다. 그때 살걸 할 때 살걸 할 때 살걸 되니까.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장담컨대 내리면 내려서 못 사고 올라면 올라서 못 사고 나중에 꼭대기에서 사게 될 거다. 모두가 평안한 하루 되세요. Peace out.